안녕하세요, 노인정 셰프입니다. 오늘은 신전떡볶이 내부자가 알려준 신전 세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내부자 정보? 내가 아는 정보는 남들이 다 안다. 그래서 할배 계좌가
쉿, 거기까지. 밀떡 삼백구십사 그램 불리고 물 오백 밀리리터 붓고 코인 육수 두 알 넣고.
할배 코인 녹듯이 녹네.
그만 좀 패자.
뿌잉뿌잉.
고추장 세 큰술, 고춧가루 일 점 오 큰술, 설탕 진간장 두 큰술, 카레가루 약간 매운맛으로 한 큰술, 후추가루 삼분의 일 큰술, 소스 끓어오르면 불려둔 밀떡 넣고 양념 벨 때까지 졸이고 신전김밥, 김치 종이컵 한 컵 정도 다지고 식용유 팬에 두르고 고춧가루 한 큰술 넣고 볶고 고추기름 나오면 다진 김치 넣고 설탕 반 큰술, 진간장 일 점 오 큰술, 참치캔 백오십 그램, 참치와 잘 섞어 볶고 밥 이백이십 그램 넣고 볶고 김 위에 볶음밥 깔고 슈레드 치즈 올리고 말아주고 썰고.
김치볶음밥 색처럼 모두 계좌가 붉게 되세요. 이제부터 상승장 가즈아.
구독 빨간 버튼 누르시면 계좌도 양전할 거예요. 헤헤. 신전 가면 꼭 먹어야 하는 어묵튀김. 기름 백칠십 도에서 백팔십 도 정도에 어묵을 튀겨주세요. 온도는 직접 손으로 넣어보세요. 는 농담이고 어묵을 넣었을 때 지글지글 끓어오르면 적절한 온도예요. 어묵 부분이 노릇노릇해지면 건져서 체에 받쳐 기름 빼두면 완성.
존마탱 신전 떡볶이에서 먹던 바로 그 맛이야. 카레와 후추 풍미가 장난 아니구나.
떡볶이 소스에 어묵 찍어 먹으면 이거 참을 사람 아무도 없을 것 같네. 김밥에 치즈 조합은 맛 보증서 그 자체지.
헤헤. 이러니까 뻐기가지.